안녕하세요, 정쌤입니다. 오늘은 남자 볼륨 매직에서 좀 보여드릴 건데요. 보통 한국인 같은 경우에는 반곱슬이 굉장히 많아요. 머리 방향 때문에 좀 머리 말리거나 머리 손질하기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머리를 한 달 반 정도 길러 오셨는데 굉장히 지금 이제 변화가 필요한 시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깔끔한 볼륨매직 스타일을 할 건데, 볼륨매직 같은 경우에는 종류가 조금 한 두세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보통 볼륨감이 들어가는 볼륨매직, 그리고 시스루한 그런 컬감이 들어가는 시스루 볼륨매직, 그리고 slick한 가벼운 느낌이 좀 드는 그런 슬릭 볼륨 매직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런 깔끔한 여름 준비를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슬릭 볼륨매직 스타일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슬릭 볼륨 매직이 굉장히 옆뒤가 깔끔하고 앞머리는 시스루한 느낌으로 그런 간지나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제가 좀 볼륨매직 할 때 좀 별로였다 하시는 분들은 생각하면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오늘 볼륨매직 하실 고객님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곱슬기가 있는 건지 머리가 많이 기르셨어요. 그래서 옆에나 뒤에나 지금 기장이 많이 자란 상태인데, 원래 같으면 보통은 이 상태에서 리프나 아니면 깔끔한 그런 시스루한 느낌을 하시기가 좋은데, 아무래도 이제 더워지니까 좀 더 깔끔하게 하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기장은 얼마나 길러오셨나요?
아, 2달 정도 길어요.
전체적으로 지금 두 달 정도면 한 2cm 정도 자라는데 딱 한 뒤에가 2cm 정도 기장이 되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하시고 싶은 거죠?
네.
알겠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이 좀 깔끔해 보일 수 있도록 볼륨 매직으로 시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너무 후다닥 지금 작업을 하느라고 커트를 하고서 영상을 안 찍었어요. 그래서 지금 약제를 바르고 있는데 이제 볼륨매직 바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열심히 약제를 바르고 있는 저희 제자입니다. 지금 보면 오늘 옆뒤 다운펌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옆에 뒤에 이제 다운펌을 들어갈 건데, 지금 커트 같은 경우에는 높은 상고로 들어가서 약간 쉐입이 밑에서 좀 더 깔끔하고 가볍게 점점 점점 좀 올라가는 그런 좀 깔끔한 뒷라인을 좀 만들어 드릴 거고, 옆에 같은 경우에는 얼굴형이 엄청 작으신데 머리가 지금 보이면 엄청 뜨시죠. 그래서 이 얼굴형을 좀 살려드리는 그런 작업을 들어갈 거예요. 옆에 같은 경우에는 좀 자연스럽게 연결을 좀 시켜줌으로써 옆에 좀 one block 상고의 느낌과 위에 그런 기장감을 연결을 시켜서 좀 더 깔끔한 느낌으로 좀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위에 다운펌 한 다음에 윗머리 연결을 하고 있는데, 약제를 좀 더 순한 약제로 바름으로써 이 다운펌의 그 손상감이 계속되지 않게끔 위에는 약제를 좀 약한 거를 좀 선택을 해서 가볍게 밑에랑 위에랑 연결을 좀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좀 기장감을 눈썹으로 좀 맞춰드렸어요. 그래서 눈썹으로 일단은 맞춰놨고, 왜 이렇게 맞춰놨냐, 다음에 이제 이 펌이 끝나고 나서 볼륨매직 끝나고 기장이 짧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장을 조금 더 정확하게 확인하고 잘라드리기 위해서 기장감을 조금 더 길게 설정을 해놨고, 전체적으로 이따가 끝나고 나서 2차 커트를 한 번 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펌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꽉 눌리고 쫙 펴드렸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보실게요. 지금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엄청 잘 눌린 게 많이 보이시죠? 그리고 꽉 눌리고 쫙 펴드렸어요. 말려보면서 머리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거의 네, 완성이 되었습니다.
앞머리 기장 되게 짧게 되지? 제품 뭐 바를까?
저는 포리시 오일이요. 축축하게 아주 그냥.
이 폴리시 오일도 손질을 좀 많이 하는데, 손 바닥에서
저 카메라맨 해도 잘할 것 같은데요?
깔끔하게, 그리고 약간 높은 상면 이렇게 했고, 앞머리는 좀 가벼운 느낌으로 시스루한 느낌이고, 약간 끝에 그 느낌을 뾰족뾰족하게 해서 약간 삐뚤삐뚤한 그런 느낌으로 조금 시크한 느낌이 되게 좀 잘라주고 펴줬습니다. 뒤 같은 경우에는 좀 전체적으로 모량이 조금 이쪽에 살이 있어요. 살이 있어가지고 이쪽이 좀 채워진 느낌으로 나와야 하기 때문에 좀 더 채워지게 조금 기장감을 냅두고 조금 이렇게 살짝 조금 더 라인을 이쁘게 만들어 드렸어요. 전체적인 이제 시스루한 그런 시스루 볼륨매직 스타일이고, 이런 스타일을 슬릭펌 아니면 슬릭 볼륨매직이라고 많이 합니다. 라인을 이렇게 좀 깔끔하게 잘라드리고 위쪽에 이렇게 볼륨감이 들어간, 그래서 옆에서 볼 때는 좀 볼륨감이 없는 분들도 이렇게 볼륨감 있게 볼륨 매직을 하면서 앞머리가 많이 뜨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 앞머리 깔끔하게 가볍게 다닐 수 있는 스타일이었습니다.